한국에 오셔가지고 모든 것들이 다 새롭잖아요.
그렇죠.
모든 것들이 다 새로운데 별거 아닌데 우리에게는 아 이런 거구나 라고 하고 다가갔다가 망신당하는 적도 사실 있거든요.
맞아요.
정말 별것도 아닌데.
제가 그런 거 많아요.
<laughs> 뭔데요?
<laughs>
되게 걱정이.
내가 진짜 TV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정말 많잖아요.
그쵸.
월화 드라마 봐야 되지, 무슨 수목 드라마 봐야 되지, 주말 드라마 봐야 되지.
바빠.
그 다음에 또 영화 편성으로 된 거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메뉴판에 들어가게 되면,
그거만 딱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예능 프로그램 또 있고.
맞아요.
아, 그것보다는 또 우리가 또 집에 있으면 또 막 돌리다가 멈춰서는 데 있잖아요.
응.
쇼핑. <laughs> 그거는 진짜 없으면
그건 우리 여자들에게는 필수 코스.
안 돼. 아이고, 그것도 시킨다고 어밤중에도 퇴근하고는 그거 거기에서 보고서를 또 시키고, 아우, 너무 편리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어,
<laughs> 그리고 못 본 거 있으면 몰아서 볼 수도 있고.
맞아요. 어, 신기하죠.
아, 진짜 대한민국은 진짜 세계에서 최고인 것 같아. 세계에서 진짜 못 따라올 것 같아.
예, 정말 이게 그 작은 나라, 이 작은 나라에서도 또 반밖에 안 되는 이 땅덩어리에서 정말 그런 것들을 다 가능하게끔 성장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또 그 사회를, 이 사회를 이렇게 만들기까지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해왔을까.
그럼 그래. 귀족이지, 귀족이지. 그렇지요. 아유, 그러니까 우리 북한 사람들이 진짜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복 받은 사람들이지.
맞아요. 그건 맞아요.
고마운 게 많고. 그리고 한 가지 또 있어요.
뭐, 뭔데요?
제가 하루 지하철 타고 갔다가 지금 집에 오는데 지하철 거기 옆에 있잖아요.
음. 네.
나와서 보면 무슨 구두병원이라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구두병원이?
구두병원이요?
예. <laughs> 모르죠?
구두병원.
응.
구두수리 하는 집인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히긴 맞췄네. 저는 처음에 저게 구두병원이라서 저게 구두병원이 저게 도대체 뭐니?
음.
무슨 병원인데 저 길 옆에라 요만한 집을 지어놓고 구두병원이라지? 그거 이상해가지고 내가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로 봤어요. 근데 그날은 문을 안 열어서 그냥 집만 있고 그 집 앞에다가 제도문 다 내리고 그냥 구두병원이라고만 써져 있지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거예요.
응. 셔터문 다 내렸구나. 어, 어, 어.
어느 날인가 또 갔다가 또 지하철 거기로 오면서 다시 봤거든요. 도대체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나는 그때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봤는데 아저씨가 구두수리라는 거야. <laughs> 난 너무 야, 그래서 야, 말도 정말 세상에 그냥 구두술이라고 하면 되지 거기라 병원자를 왜 붙이냐고.
구두를 고쳐줘야죠. 음. <laughs> 예. 구두도 아프니까 치료를 해줘야
아유, 내가 세상에 그래서 혼자서리 웃었어요.
어. 음.
살아가자면 멀었어.
음.
대한민국을 알기에는.
그치.
<laughs> 응.
한국에 딱 오셔가지고 우리가 집을 받고 나오잖아.
응. 예, 그렇죠.
집을 딱 받고 나오게 되면 정말 네모 반듯한 집에 딱 들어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내 집이 임대 아파트든 뭐든 내 집이 있다는 것, 그 기분이 어떠셨을지.
음, 그렇죠. 기분이
그 집을 내가 받았을 때. 음,
하나원에서 나올 때는 진짜 가슴 벅차서 나왔어. 이제는 내 집에서 살겠다 하고 나왔는데 빈집에 혼자 정말 외롭고 쓸쓸하더라고요.
음, 그치. 음, 음,
언밤을. 저는 농촌에서 살다 나니까 그냥 일반 그 농촌집들 아시죠?
음. 그쵸, 그쵸.
그런 집에서 살았지 저는 이런 아파트에서는 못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이런 아파트라고 들어왔는데 아니 세상에 집에 들어오니까 뭐 가스레인지에다가 뭐 화장실도 있지.
아, <laughs> 그치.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내가 제일 놀란 거는 가스레인지 켤 때 나 켤 줄 몰랐어요.
그쵸.
나는 써 못 봤으니까 가스레인지를 내가 어디서, 난 중국에 있을 때도 이거 다 불 다 떼서 농촌에서 살다 보니까 가만히 다 하는 거 거기에다 다 살았지 가스레인지를 못 켜봤는데 켜니까 불이 확 들어오는 거야.
못 봤어. 음, 음, 음. 어, <laughs> 그치.
너무 놀랐어.
너무 무섭게 들어오는 거지.
너무 놀랐어. 어머 어머 이거 켜는 것도 너무 놀라가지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물 쓰다 보니까 우리가 뭐 우리는 겨울에도 물 다 끓여서 쓰고 막 뭐 이랬는데 여기는 그냥 이쪽으로 틀면 찬물이요 더운물이요 뭐 정말 뭐 사람 살아가는데 이렇게 편리하게 진짜 잘 돼 있으니까 한국에서 살겠다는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다잖아요.
어, 어. 그치. 찬물. 어, 음.
똑같은 것 같아.
어, 그치.
나도 살아보니까 이렇게 좋은데, 어?
<laughs> 맞아요.
우리가 샤워하려고 하면 진짜 사우나.
음.
이야, 그런 사우나 세상에 어디 있어요?
<laughs>
들어가면 얼음 그 칸 있고 소금거리 있지.
거리 있지.
그 다음에 그 무슨 그게 뭐지? 이거 돌 수정 뭐 국에 있지.
편백, 수정, 맞아요, 맞아요.
진짜 사우나 나와서 커피 마셔야 되지.
음.
그 뭐지?
식혜 먹어야지, 계란 먹어야지.
구운 계란을 <laughs> 머리로 이제 때려서 먹어야 되지.
<laughs>
그 다음에 수건으로 이거 토끼 만들고 해야지. 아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많고 너무 진짜 그 잠자고 그 저거 뭐야 무슨 얼음 하는데 그 꺼름 뭐 무슨 수정 있고 그다음에 뭐 소금도 있고 아, 진짜 너무 놀랐어.
음. 음. 얼음골 있고, 수정, 뭐 편백도 요즘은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소금. 어, 어, 어.
세상에 우리는 북한에서는 그걸 목욕탕이라 하잖아요.
그치.
<laughs> 알죠? 가운데 물이 있어가지고 <laughs> 거기서 물 떠가지고 취해버리고.
탱크 <laughs> 있고 물 떠가지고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정말 시스템 자체가 너무 잘 돼 있고 또 나오면 잠자는 톡을 있잖아.
음. 아, 맞아, 맞아.
<laughs> 어, 들어가서 자고 그다음에 위에 올라가서 <laughs> 글쎄 그래도 모두 거기서 너무 잘 자고 가족끼리도 얼마나 좋아.
거기서 왜? 음.
가서는 사우나 가서 얘기하고.
맞아요, 맞아. 맞아요. 한국에 와가지고 사실은 우리 또 이제 막 음식도 많이 접하잖아요. 이제 음식을 많이 접하는데 우리가 먹어보지 못했던 음식도 있고 왜 먹나 싶은 음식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혹시 음식 중에 먹을 수 있거나.
음식 중에 사시상철 없는 게 없잖아요. 우리는 철마다 우리는 딱 가려져 있었던 것 같아.
음, 맞아요.
봄에는 뭐 나오는 채소, 그냥 채소라면 여기 사람들 알란가?
남새. 채소 알죠?
채소라면 알겠지. 우리 북한에서는 남새라 하잖아요.
<laughs> 헷갈려. 남새. 어.
남새 말하자면 여기로 말하자면 그 봄배추 그리고 봄동 무슨 시금치 이런 게 잠깐만 나왔지.
그치. 봄덤. 어, 맞아요.
여기는 무슨 봄, 여름, 가을, 겨울 없이 그냥 나오지.
계속 나오죠. 음.
우리 그리고 가을 배추도 가을 한철만 나오잖아요.
어, 여긴 계속 나.
과일도 가을에만
음,
배.
맞아요.
사과도 별로 없었어.
사과철에만 있고는 없고, 그치.
사과처럼만 잠깐 북청에서 조금 들어오면 있었지. 우리는 나는 배만 농사를 지었으니까 그거도 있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참 그게 신기한 것 같아.
음, 맞아요. 사시상철 먹고 있고 먹는 채소라든가 제철마다 나오는 음식이나 과일들, 야채들이 사계절 마트에 가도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고, 사실 우리 앞에 회차에서도 얘기했지만 농장에서 일을 하셨잖아요.
음. 그 싱싱한 거 너무 신기했어요. 예. 예.
북한의 농장 같으면 뭐 배추, 무 이런 거 농사 지어도 뭐 딱 진짜 그 철에만 우리가 먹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들인데 북한에는 또 채소나 이런 것들도 좀 한정적이잖아요.
음. 그렇죠. 먹을 수 있어요. 한정적이죠. 우리는 생산량이 많지 않잖아요. 땅에.
남세반이었으니까 또.
예, 남세반이. 그리고 우리는 날씨가 약간 차, 우리 북한은.
그쵸.
그러니까 농사도 잘 안 되고, 기본 옥수수 농사하고 감자 농사를 많이 짓고, 그냥 우리 계절, 가을에는 그냥 배추하고 무하고, 그다음 고추하고 가지하고 약간만 이렇게 심는 거지, 여기처럼 그렇게 풍족하게는 못 먹었던 것 같아.
춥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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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있지. 그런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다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한 해 온실을 지었어요.
음.
북한에서?
북한에 온실이 없었어요.
어. 잘 없지 않나요, 북한에?
우리 그때도 한 해 딱 지었는데 온실을 진짜 그것도 라남 구역이 총동원 해가지고 그 온실 짓는다고 막 이거 다 파고 콘크리트 하고 그 저 뭐야 철근 해가지고 그다음에 중국에서 그 비닐을 수입해가지고 와가지고 씨앗하고 농사를 지었는데 오이 농사를 지었어요.
응. 음. 음. 철근. 음.
오이 농사를 지었는데 물론 생산량이 많았어요.
어. 어.
많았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북한은 항상
도둑들.
도둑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나 너무 도둑들이 많은 거야.
아, 온실이면 좀 낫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안 그래.
아, 그래요?
온실도 크게 지어가지고 저짝, 그러니까 내가 이 끝에서 일하면 저짝 끝으로 와서 오이 따가잖아. 몰라 우리.
모르지.
어.
음.
그리고 그러니까 막 그때 너무 도둑이 많으니까 이게 라남, 그러니까 이게 처음으로 시범적으로 해본 일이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진짜 우리 동네에 군대들이 또 많아. 뭐 두만강대학이요, 육군단이요, 뭐 포통신이요, 무슨 군관강습소요 많아요.
음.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군관강수소인 게 아니라 저 뭐야 저 어디야 두만강대학 하고 있잖아요.
군인들.
이렇게 협약을 해가지고 무장보초를 좀 세우자.
음.
이래가지고 진짜 군대들이 길 옆에서 총 메고 소리 경비를 섰다니까요.
어. 군인들, 막, 군인들 경비 섰었어요, 그때.
경비를 서가지고 아 이러면 괜찮겠다 했는데 문제는 더한 거야.
왜요?
군대들이 이거 경비를 서면서 자기네 필요하면 막 따가고 그다음에 자기네도 또 개인적으로 또 이런 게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또 막 또 따가고 그 결국은 그게 1년인가 2년인가 하고서리 그냥 안 되더라고. 왜 그러냐면 우리 비닐을 또 바꿔줘야 하고 하는데 그게가 안 되니까는.
그치.
그러니까 우리도 그게 한철이잖아요.
음, 음.
오이도 한철. 여기는 오이 뭐 겨울 먹지, 봄 나오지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다 나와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뭐 채소 같은 것도 뭐 계절에 상관없고 과일도 계절에 상관없고.
음.
북한에서는 솔직히 귤 봤어요?
귤 못 봤죠, 귤은.
바나나 봤어요?
바나나는 봤어요.
진짜요? 난 바나나 우리 때는 없었어.
바나나, 수박, 뭐, 파인애플, 뭐, 예, 이런 거는 봤어요.
아, 후에는 나왔구나.
예, 예.
제가 있을 때는 바나나도 못 보고 밤도 못 보고 대추도 못 보고.
음. 오, 정말요?
대추 어디 있어?
아, 있긴 있었는데, 이제 대소사가 있어가지고 뭐 결혼식을 하거나 뭐 하거나 이럴 때 이제 뭐 각 지역에서 삼촌들이랑 이모랑 뭐 이제 오거나 하게 되면 이제 가지고 오는 게 있지 시장이나 이런 데서 파는 게 없으니까 딱히 집에 무슨 행사라든가 그런 것들이 없었으면 접하지 못할 수도 있지.
그럴 때는 아, 이제 없었어. 우리는 진짜 행사 때도 그런 거는 안 나서 우리 언니 결혼식 할 때도 그런 거는 우리가 안 났던 것 같아.
음, 음. 왜 대추를 이렇게 실에 다 껴가지고 가운데 무를 딱 접시에 놓고 대추를 쫙 이렇게 팔아가지고.
아니 없었어 우리 때는. 우리는 그걸 안 하고 과즙이라고 쌀가루, 찹쌀가루를 내가지고 떡 말려가지고 모양 만들어가지고 그런 걸 그렇잖아.
어, 음,
뭐 밀가루 무슨 뭐 사슴 만들어 놓고 무슨 뭐 사슴 과자 뭐 색깔을 몇 개 가지고 그다음 무슨 붕어 해놓고 저리 그걸 이렇게 체계체계 해서 <laughs> 상지놓고 이런 걸 냈지.
음. 어, 어, 사슴 과자. 맞아요. 어, 그런 게 있었죠. 어, 어.
그게 없었다니까.
아니, 요즘 한국에 그런 거잖아요. 생일상 차려준다고 하면 접시에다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laughs> 그 물고기 그림, 전 그림, 무슨 잡채 그림 이런 거 해놓고 한다고 하는 것처럼.
맞아. 진짜 우리가 그렇게 했지 그렇게는 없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와서 진짜 별 세상에 와가지고 모든 게 풍족하게 지금 사는 것이지.
한국에 와서 또 새로운 거를 접하면서 좀 감동적으로 또 신기하게 다가왔던 일들이 있을까요?
제가 실은 한국에 와서 수술을 3번을 했거든요.
음, 음. 무슨 수술을요? 아니, 왜요? 너무 건강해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아니, <laughs> 그렇죠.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건강해 보이는데 왜 그러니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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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허리 디스크 수술을 3번을 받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
어, 음,
아마 북한에서는 우리가 수술을 한다고 하면 본인이 이걸 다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어. 아이고, 그쵸.
우리도 병원에 가면 병원에서 네가 준비를 뭘 뭘 뭘 해갖고 와야만이 할 수가 있다.
음,
그리고 북한에서는 또 주사도
그치. 음.
다 본인이 장마당 가서 사갖고 와가지고 그걸 또 다 해야 되는데 여기 예, 그렇죠.
장마당 나가서, 그치. 심지어 가재천까지, 다.
다 몽땅 하나부터 열까지 그 사람들이 목록을 주면 우리가 준비를 해갖고 가야만이 할 수가 있는 건데, 아, 난 여기 오니까 정말 놀란 게 진짜 어디서 그런 데서 받을 수가 없죠.
음, 맞아요. <laughs> 어,
생각도 못했죠. 저도 처음에는 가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도 많이 했고 비용 문제도 있잖아요.
걱정도 되고, 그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엄청 했는데, 아, 그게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그게 가니까
어떤 것들이 제일 신기했어요?
여기 간호사들이 환자를 대하는 그 모습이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
나 너무 놀랐어.
어.
아니, 그 누워서 자기네들이 끌고 가서 수술실에, 그리고 검사를 시작해서부터 이거 저 뭐야 그 마취제 넣을 때 아플까 봐.
맞아요. 검사 때부터. 어,
어떠세요? 아프세요? 아프면 또 안 아프게 한다고 막, 진짜. 그리고 수술실에 들어갔을 때도 우리 보통 북한에서는 그 자그마한 방 같아.
어, 응. 그냥 진료실 옆에.
시커먼 진료실 옆에 시커먼 방에 침대에 가서 그냥 누우라 하고, 응?
맞아요, 맞아요. 침대. 어.
그리고는 막,
사람이 깍 내리 누르고.
그리고 북한은 알죠? 옛날에는 마취약이 없어서 마취도 안 하고 어지간한 외과 수술 그냥대로 했거든요.
음. 그냥 했어요. 어. 그쵸. 맹장 수술이라든가 뭐 그런 거 정도는 뭐.
그리고 우리 엄마도 이거 손 다쳐가지고 이걸 외과 수술 이거 저 뭐야 관절 하나 했는데 세상에 마취제를 안 마치고 그냥대로 이걸 수술하면 어찌냐고 세상에 그래 했는데 나는 내가 들어갔을 때 보니까 진짜 그 수술실에 의사들이 진짜 엄청 많잖아요.
강제로. 맞아.
내가 다 몇 명인지 나는 세어는 안 봤지만 의사들이 다 모여서서 그 환자를 눕혀놓고, 그럼 나는 잠들고 일어나니까 수술이 끝났다 하고, 끝났다고 하니까 또 아프냐 안 아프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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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정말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진짜 뭐 왕의 대접을 받았다고 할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참. 자, 여기 같으면 수술, 뭐 병원 입구 들어서서부터 병원 접수 시작할 때부터 다 간호사들 진료 시작하고 차트 정리하고 피드백을 의사 선생님들에게 받아서 어떤 약을 투여하고 그 정말 내가 수술 받으러 들어가서 누워 있는 순간부터 몇 명이 몇 번을 들어오잖아요, 정말.
진짜 끝날 때, 태어날 때까지. 맞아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응.
끝나서도 그 저거 뭐야 그런 거 수술이 어떻니 잘 됐는가 못 됐는가 아프냐 안 아프냐 야 제거 매일 와서 돌아보고.
음. 음.
우리 북한은 거기 어디 있어요?
음. 그런 게 어딨어요.
한번 수술하고 내보내면 그 다음에는 끝나고, 응?
음.
그 다음에 자기네 약도 없고 하니까 너네 가서 사오면 우리가 놔주고 소독이나 해요.
음.
그냥 대로 이런 데다가
배독 알루미늄 도시락
이런 그 도시락 뚜껑 같은 데다가 물려 구설이 들들들들 끓이고는 그냥 대로 요쿠.
달달달달달 끓여서. 음.
아이고 정말 그런 경험도 정말 수술 3번을 했으니까 아마 북한에 내가 있었다면 아마 저는 아마 제 발로 걸지를 못했을 것 같아. 아마 거기서 누가 나를 그렇게 해줄 사람 있어요?
음. 음. 그치.
그런데 나는 여기 와서 수술 3번 하고 이렇게 또 다시 일어서서 걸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아, 많이 힘들어졌나 보다.
저는 아야 걸지를 못하고 일어나지를 못했어요.
음.
아야 이 하반신을 못 썼댔어요.
음.
하반신을 못 써서 지금도 생각나는 게 아침에 일어나서 119 아저씨들한테다가 전화를 했어요. 나 지금 너무 아픈데 어떻게 해야 되냐거나 한 10분인가 돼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 아프냐.
음. 음.
그래가지고 나 지금 이렇게 걸을 수도 없고 이 하체가 마비가 와서 너무 아프다 죽겠다 하니까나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나 움직이면 너무 아파가지고 뭐야 그 아저씨들이 조심조심 다뤄가지고 차에다 싣고 가가지고 병원에 그때 그 119가 와서 나를 입원시켰어요.
음. 음.
처음이라 내가 아픈데 119로 불러보기는 그래가지고 너무 아프니까는 하반신을 내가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119에다 전화하니까 진짜 10분 내로 온 거 있죠.
음. 하반신을 못 쓰니까. 음. 음. 10분 내로.
어.